근데 어디 계신 거예요?
아저씨 일어나세요.
어? 아저씨?
아저씨?
어?
응?
어디 계신 어디
어디, 어머, 저기 누, 어머,
어?
강아지들하고 같이.
아니, 저기, 저기는 강아지 집인데 저기 강아지 집에 얹혀서 사, 주무시는 거예요?
네.
왜요?
아니 집에 있을 때도 애들하고 같이 잤는데 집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견사에서 같이 또
네.
아, 화재 때문에.
네, 네.
예.
아이고. 아, 진짜 저
그때 그 마음은 이루다 말로 표현 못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아직도 그 아이들하고 얘기를 못했어요.
아, 어떡해.
어, 내가 지금 아직 안정이 안 돼서 음. 걔들하고 미안해 뭐 이런 말들을 나눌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음.
음.
이게 조금 정리가 되면 이제 그 아이들하고 이제 아, 내가
인사도 제대로 하고.
네, 미안해라는 얘기를 할 텐데 지금은 내가 하면 감당이 안 돼요.
네.
저
아직도 예.
아, 어떡해요. 아직 복구 작업 중이시군요.
아유,
아침 인사죠?
네.
인사하는 거죠, 이제.
어.
야, 아니, 야, 어떻게 알고 다 모일까요? 야, 무슨 그 피리 부는 사나이 보면 이렇게 불면은 다 따라오잖아요.
어머, 어머.
신기하다.
어.
어? 잘 잤죠? <laughs> 자, 내려. 핀을 꽂고. 어.
엄마 까시고.
야, 여기.
자, 이제 헬스 시작할까?
헬스?
어?
잘 잤어? 이 조그만 것들.
아니, 운동하러 안 가고 견사로 들어가시는데요?
기다려야지. 기다려. 잘 잤죠? 아구, 아구, 아구. 아구, 잘 잤어요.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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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이, 착해라.
아, 패드 갈아주기. 아, 이게 운동이지 뭐.
저게 운동인 거예요?
그러네요. 이제 보통, 보통 운동이 아니겠네.
너 오늘 말썽 피지 마, 오늘은. 알았지? 잘 지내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아침을 드셔야죠. 그렇지. 그렇지. 안 쓸 수가 없지. 응? 왜 여기다 싸는 거야?
저거 개 사십 마리 똥 치우는 거 저거 한나절 걸리거든요.
하루 종일 하겠어.
잘 자줘요.
창문 열어. 운동이죠.
너 코도 쉬하면 안 돼.
어, 걸렸어, 걸렸어.
안 돼, 안 돼. 코도 안 돼, 안 돼, 안 돼. 자기 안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 벌렸어.
아유야.
아니 근데 화를 안 내시네요.
어리야.
왜냐면 저거 빨아야 되잖아.
근데 다 이뻐요. 그래도 이쁘더라고. 네.
어, 진짜 화를 안 내시네.
아니, 그러니까 연예계 마더 테레사라고.
야, 그거 맞네요, 그거.
네.
매일 저렇게 아침에 쉬싼 거 쫙 걷어다가 저렇게 빨래를 하시나 봐요.
세탁기가 두 개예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세탁기가.
와.
음.
어이, 뭐야? 세탁기야?
우와.
세제.
야, 저건 영업용 사이즈.
업장용이잖아.
야, 진짜.
세제를 바, 바가지, 바가지로
두 군데를 보여야 되니까.
다섯 마리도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백 마리 케어하시려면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얼마 들어가요?
음.
딱 생활비 휴지 사고 비누 사고 뭐 이런 거가 그게 한 사백만 원? 사오백?
와, 진짜 대단합니다.
와, 진짜.
어우, 저게
아우, 선생님 저 사료 선생님보다 큰 저런 걸 들면 허리 나가세요.
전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도 듭니다.
아. 아, 저 엄청 무거운 건데 저거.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럼요. 매일 저걸 반복하시는 건데.
어, 땀 봐요. 땀 흘리신 거죠? 와, 운동량이 꽤 되는 것 같아요.
아하, 야, 요번, 요번 타이밍이 이제 시그널이, 야, 야, 걱정처럼 지금, 야, 이게 쉬운 일은 아닌데, all bad가 나왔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일단 다들 안 좋다고 지금 <laughs> 판단들을 하고 계신데.
네.
운동은 운동이고 노동은 노동이에요.
음.
왜 노동이 운동이면 뭐하러 두 단어가 있겠어요?
아.
다르기 때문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집안일 하면서 운동이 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들이 매일 집에서 노동하는데 그럼 엄마들은 다 사사 사이즈 입어야 되거든.
아, 그렇죠.
날씬해야 되고.
아, 운동량이 엄청나니까.
그게 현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용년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운동은 따로 시간을 내서 반드시 해야 된다고 음. 생각이 돼서.
음.
어, 요즘에 정말 쏙 빨려 들어가게.
아, 진짜.
너무 이론이 좋아요.
여기 가까이에 있으면 진짜로 뭐 시키면 다 할 것 같아요.
아, 이러다가 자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옮기시겠어요. 아니 근데 한편으로는 운동이 좀 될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우리 전문가 군단에서도 네, 빨간불이 딱딱딱 들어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운동할 때는 일할 때나 생활할 때는 이제 거의 쓰지 않은 운동 근육까지도 이제 자극할 수 있고 노동은 그 또 이제 아파도 또는 근육에 관계없이 계속 같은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은 그러다 보면 특히나 인대라든지 관절이라든지 또 근육 손상도 줄 수 있어요. 관절이라든지 디스크라든지 이런 부분은 손상이 왔을 수 있습니다. 퇴행이 좀 빨리 올 수 있어요.
아, 왔어요.
왔어요. 무릎도 있고 디스크도 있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아침을 드셔야죠.
애들 먹을 것부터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네.
호호 불어가지고 애기들 밥 주듯이 음.
애기들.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정성을 다해가지고 야.
앉아. 어머나 착해라. 어머 착해라. 우리 소녀도 줘야지. 그렇지, 소녀도 먹고 우리 양아치. 이름이 양아치예요.
양아치.
아, 아치구나, 아치.
저 애들마다 다 이름을 알아요?
어, 그럼요. 기운이 없고 힘이 없고 눈치를 보는 이제 소극적인 아이는 땅만 보고 다녀요. 그럼 이제 걔한테 하늘이라는 이름을 줘줘요. 이제 땅 보지 말고 하늘을 보고 살아.
아, 스토리가 다 있구나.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뭐 개농장에서 태어나서 힘들게 사는 애는 로빈 이렇게 줘주고.
오.
어,
네.
치매 안 걸리실 것 같아.
충분히요.
맞아요.
왜냐하면은 우리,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애 셋인데도 야, 너, 야, 야, 너, 야, 너 뭐냐?
아, 그래요?
이름이 너 뭐냐?
이름이 뭐냐?
이러는데 너
야, 너 누구야?
어.
앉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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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니 이렇게 예쁜 애를 누가 버렸어. 세상에 이게 기가 막힌 일이다 진짜. 앉아 기다려 안 돼.
그건 뭐지?
아, 누가.
오, 앉아 기다려 안 돼. 오, 애기들 주는 거야?
아, 막는다, 막는다.
윌리엄 앉아.
어, 저,
윌리엄이 탁 막았죠?
어, 윌리엄이 막는다.
어?
어, 윌리엄이 막, 막았어.
저 윌리엄 뭐 한 거예요?
네 차례 아니라 이거지.
제 조그만 애 걸 뺏어 먹으려고 하니까 윌리엄이 확 가서 너 안 돼 하고 딱 스톱시켰어요.
어. 오.
어, 네 순서 아니야 이거잖아요.
예.
이야.
지도 참는 거야, 지금 먹고 싶어도. 쟤는 참아요.
야.
어.
야, 저걸 또 참고 있네요.
조그만 애가 뺏어 먹으려니.
나보다 낫네.
주지 마. 계속 예, 지키고 있어요.
어머, 엄마를 되게 사랑하네.
아,
어머, 엄마 여기
늘 옆에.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쟨 자다 말고도 내가 일어나면 또 나와요.
이야. 음.
아무리 피곤해도.
어. 이 정도면 우리가 윌리엄한테 good signal을 한번 줘야 되지 않아요?
어, 윌리엄 줘야지.
예?
윌리엄 good signal이에요.
야, 야, 진짜. 야.
대단하다, 동물들도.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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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예요?
응?
응.
어, 사발면 아닌가요?
사발면 아니에요?
이걸 누가 껐나 봐요.
에?
아, 켜놓은 걸 누가 껐나요?
왜 안 껐지?
아이고.
아, 음.
아, 콘센트 꼽는 거 깜빡하셨다.
아.
아,
아까 눌러놨으니까 이제 끌었을 줄 알고 봤는데.
아, 그치. 안, 안 꽂은 거죠.
네.
저럴 때 좀 있습니다. 그쵸? 저런 경우도 있고 폰 들고 여보세요 하면서 내 핸드폰 어디 갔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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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막 이러면서 얘기할 때 있고.
그럼요.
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네 거 아니야.
아, 저희 퍼펙트 라이프 사상 첫 끼의 라면은 저 이후에 좀 처음인데요.
그러네.
야.
야, 저 무조건 저 배드 시그널 받았었는데요, 저.
어머.
아니, 이제, 이제 지금 저희 컵라면 하나 드시는 거예요. 아, 정말 안 되는데.
아,
아,
반찬도 없이.
음.
아유.
아유.
아, 컵라면.
야, 진짜 저러시면 안 되시는데 가장 잘못하고 계세요.
이거는 뭐, 이거 뭐, 어떻게 뭐, 제가 뭐, 어떻게 막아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심하시네.
사실 저거는 제가 봐도 이렇게 혼날 줄 알았어요.
너무 심하시다.
올 배드가 나왔네요, 쌤.
제가 이렇게 눈치를 봤거든요. 음. 썬루션 선생님, 저 원래 되게 온화하신 분인데 지금 표정이 안 좋으세요.
아주 안 좋습니다.
지금.
기분이 나빠져 있습니다. 왜냐니까 그 치매를 늦추는 생활 습관은요. 네. 영양소가 균형 있는 양질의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뇌라는 것이요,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음. 수많은 신경 전달 물질이라든가 혈액 흐름이 굉장히 충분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음식에서. 음. 특히 신경 전달 물질은 하루 활동이 시작되는 아침에 주로 만들어져요. 아. 수험생이라든가 연세 든 분들이 꼭 아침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침을 제대로 먹지 않게 되면 뇌에 공급해야 될 에너지가 공급이 안 되고 혈당이 부족하게 돼서 사고력이 내지는 집중력이 떨어지게 돼갖고 뇌 건강이 진짜로 심각하게 좋지 않아요.
아니 사실 그 아직 그 집이 복구 중인 상황이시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조리해서 식사를 좀 하시기가 굉장히 지금 불편한 환경이신데 이렇게 좀 간단하게 아침 식사로 할 수 있는 좋은 어떤 그런 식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머리 걱정을 하고 계시니까 혈전을 분해하는 제일 좋은 것이 청국장, 아. 생청국장이 나토키나제니까. 네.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또 하나가 제철에 나오는 과일, 음. 채소를 드시게 되면 두 가지 이상을, 특히 여름에는 드셔줘야 여름을 이기고 체력 소모가 반드시 드셔야 되는 거예요. 음. 꼭 오늘부터 다른 거는 몰라도 챙겨 드셔서 더욱더 건강한 삶을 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약간 자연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어, 저기는 어디예요?
엄마네 집이야.
아.
네, 엄마 집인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슈퍼 보고 뭐 이것저것 사서 이제 예.
아이고, 어, 팔을 다치셨나 봐요.
팔 다치셨어. 안녕. 엄마가 이제 그 쌀을 옮기려고 그러다가 너무 지셔가지고.
어머, 어떡해.
엄마. 싸세요.
어, 얼마나 힘드실까.
안 넘어져, 안 가.
아, 천천히 가.
아예.
여기 침대에서 먹을래, 엄마?
예.
그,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자자자자자. 엄마. 이거 먹어봐.
아유, 저 강아지 봐라.
우와, 맛있겠다. 소금 넣어야 되나 한번 먹어봐, 엄마. 싱거운지 짠지.
왼손으로 드시기 불편하시겠다.
네.
어때? 소금 넣어?
아, 싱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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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많이 넣으셨는데?
음?
좀 짤 것 같은데?
어, 좀 짜지 않을까 싶은데.
짤 것 같은데? 응. 짜, 짜지?
어, 그냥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더 넣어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가지고는 입맛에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네.
그래도 싱거워.
그러니까 미각이 점점 둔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 미각도 정말 좀 둔해지는 거예요?
일반적인 그냥 노화에 의한 미각의 둔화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혈관성 치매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맛이 전달이 안 되는, 맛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기억 속에 존재하는 아주 특수한 기억과도 같은 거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것이 차단되다 보니까 본인의 옛날 기억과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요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음. 아유, 잘 드시네.
어때? 맛있지? <laughs>
참 잘하신다.
음. 이야, 대단하십니다.
맛있죠, 엄마?
싱거워.
싱거워?
아이고.
안 돼요, 어머니.
안 먹어.
푹 찍을게, 이렇게. 하나만 더 먹어.
안 드신대. 속상하고 화 많이 나셨어요.
드셔야 되는데.
아, 안 돼.
먹어.
간장 찍어서.
너 먹어.
아, 이게 좀 더 드시게 하려고 이렇게 달래시는데 우리 태혁이랑 밥 먹이 밥 먹을 때 우리 제가 저렇게 하는데.
음.
그렇죠.
네.
그만 먹으려고? 왜?
<laughs> 장난치셨어.
배불러.
배불러.
안 먹어.
알았죠? 안 먹어? 자두 먹자, 우리.
예, 예.
우자자자자자자자.
배워야 되겠다, 저런 건 진짜.
어, 정말 화가 없으셔.
화가 없으셔.
아니, 근데 당연한 거지만 두 분 되게 닮으셨어요.
나서.
맞지. 소문 다 났어. 엄마 요새 자두 많이 먹는다고.
음, 좋아하시네요.
그동안 공부를 했나 안 했나 체크를 하겠습니다.
어, 공부요?
자, 시험 봅니다.
어, 시험.
어, 시험?
이름을 쓰세요. 그러니까 자꾸 기억을 음. 어, 하게 해야 돼서 뭐 제가 채점을 매겨요 맨날.
음.
아.
<laughs> 시험도 보고.
예.
이름을 쓰세요. 자, 민순희. 민.
왼손으로 쓰시네.
니은, 니은, 니은.
아이고, 오른손에 다치셨으니까.
어머니 니은.
민. 음. 민.
아.
순.
순. 어, 숙제하셨네요.
어, 알고 계세요.
오.
어머나, 세상에 왼손으로도 이렇게 잘 쓰네. 이.
과연 시는 좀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어, 쓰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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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손으로 그러니까 잘 안 돼.
그러니까 왼손으로도 이렇게 잘 쓰네.
백 점이에요. 참 잘했어요. 그래야 좋아해요.
다섯 개.
백 점이라고 다 이렇게 점수를 써줘야 돼. 그래야지 이제. 네.
좋아하시.
아이고야.
엄마 내 이름은 쓸 수 있어? 내 이름?
예.
이봉득 아버지 이름. 이 어렵지?
아야, 뭐, 아이, 귀찮아.
귀찮아. 안 이뻐, 안 이뻐.
민키는?
용녀가 제일 이뻐.
민기, <laughs> 민기 안 돼.
안 돼. 민키는 안 돼. 어려워. 그래도 엄마, 엄마 이름 안 잊어버리고 잘 쓰네. 최고네, 최고. 엄마, 이 사진이, 이 사진이 이게 생일 때인가?
왼손이라.
응, 아버지 생일 때.
와, 어머니 젊을 때 고우셨네요.
예.
아버지도 잘생기셨고.
생일 때 찍은 거야? 아버, 아버지 생일 때 찍은 거야, 이거?
예?
어, 너무 이쁘다.
음, 생각나시나 보다.
응, 어머니 이쁘게 생겨갖고.
음.
이게 몇 살 때야, 엄마? 이렇게 젊었어?
엄마, 엄마세요?
응.
헉, 어머니 멋쟁이셨다.
몇 살 때인데 이렇게 젊었어? 한 마흔? 이거 엄마 봐. 요거 멋쟁이였잖아. 응?
어, 궁금해요.
엄마 멋쟁이야.
저희도 보여주세요.
옛날에 사진 보면.
어.
오, 알록달록 멋쟁이셨네.
오,
아.
자세 보세 포즈가 다 어, 예.
어, 다 이렇게 있으시네요, 옆으로.
그러니까요. 예.
네.
엄마, 오늘 사진 찍을까?
예?
사진 찍을까?
응?
응? 사진 한 장 찍읍시다.
아이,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네.
사진 찍을 거니까 루즈를 좀 발라봐봐. 요걸로 할래? 아니면 요걸로 할래, 엄마? 그 색깔? 발라봐, 엄마, 그럼. 이거 빨간 게 이쁘지 않아? 이렇게.
입술 하나 발랐는데 되게 생기가 있으시죠?
그러네. 어, 그러네요.
예.
어.
원래 이쁘잖아, 엄마.
고우시다.
맨날 사람들이
음.
아, 웃으셔.
엄마 이쁘다 그랬잖아.
얼굴이 그리고 너무 선하셔요.
예.
<laughs>
내가 아버지 닮아갖고 엄마 닮아야 되는데.
기분 좋으셨어요, 지금.
음.
하나 가져가.
하나? 요건 엄마 거.
가자.
엄마 가자? <laughs> 알았어, 엄마. 그 엄마 가자. 응, 그래요. 자,
강아지 옆에 계속.
계속 있어요.
둘, 셋. 민키야.
민키도 복 받았다, 진짜.
아, 엄마 너무 이쁘다.
저렇게 사랑받고.
의자는 빨갛고 옷도 이쁘고. 이렇게 둘이 같이 나왔지, 엄마?
바보라서 다른 날이 많을 것 같아 사랑한단 말을 미룬 나라서.
너무 보기 좋다.
엄마 나를 너무 사랑한 사람, 엄마 내가 해준 게 없는 사람, 그 사람
어떡해.
어, 아.
아, 엄마라는 단어가 참 묘하죠.
그러니까.
어.
어떡해요?
엄마 생각나시구나. 아이고.
너무 아름다운 분이셔서 어, 나 마지막에 정말 저도 눈물이 왈칵 나왔는데 네. 사실 딸들한테 어머니가 진짜 특별한 존재잖아요. 물론 아들한테도 특별한 존재이긴 하지만 우리도 또 어머니로 살아가니까. 용녀쌤에게 어머니는 한마디로 어떤 분이세요?
자궁, 음. 영양, 잠, 안전하게 보호, 모든 걸 다 엄마 옆에만 가면 다 되고 자궁 안에 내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처럼 편안한 건데, 예, 그래서.
자, 오늘 저희하고 함께한 시간 어떠셨는지요?
아, 너무 어, 편하게 얘기를 해갖고 도움도 많이 받았고 어, 오늘 되게 따끈한 마음으로 집에 갈 것 같아요.